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화장실 문틀하고 출입문, 문짝을 교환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봤어요. 예전에는 화장실 출입문을 목재로 많이 사용했어요. 목재로 했기 때문에 출입문이라든가 문틀이라든가 이런 데가 썩어가지고 지저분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지금 화장실 안쪽에서 본 문틀 하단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곰팡이라든가 썩고 그래갖고 문제가 좀 되죠. 안쪽에서 본 모습이고, 오늘 요 교환하는 것은 화장실 안에 타일 작업을 안 해요. 안 하고 바깥에 벽지도 안 하는 상태에서 문틀과 문짝, 출입문을 이제 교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안에서 이제 이 문틀을 뜯다 보면은 이 타일이 떨어지면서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화장실 안쪽에서 타일을 그라인더로 해서 절단을 해가지고 공간을 확보를 먼저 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 이제 몰딩이 있던 것을 뜯어내고요. 안에서 이렇게 그라인더로 한번 긁은 모습이고, 바깥에는 이제 있던 몰딩이 철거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짝을 나사를 이제 풀어가지고 해체를 하고 있고요. 요 출입문 해체하는 것은 제일 먼저 해도 되죠. 그리고 이제 문틀을 뜯어내기 위해서 중간을 절단을 하고 있습니다. 절단을 하고 드라이버로 쳐서 안으로 벌어지도록 해갖고 요 쇠 몽둥이 요걸로 잡아 빼고 있어요. 일명 빠루라고 하죠. 요거를 이렇게 뜯어낸 모습의 측면이고, 이 벽하고 문틀하고 건축을 할 때는 이 문틀을 먼저 수직 수평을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이 조적을 하든가 문을 잡거든요. 그래서 문틀하고 벽하고 못으로 고정이 되어 있어요. 지금 상부에 요 뜯어내고 있는 모습, 반대편의 측면에 수직으로 된 이제 문틀을 뜯어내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절단을 해서 좌측에 있는 것을 털어내고 위에 있는 것을 밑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요것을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잡아당기게 되면은 안으로 오면서 문틀이 해체가 됩니다. 해체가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요. 나사로 측면에 있는 것과 이게 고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걸 절단을 해내야 됩니다. 절단을 그라인더로 절단을 해내고요.
밑에가 이제 그 인조 대석이라고 하나요? 요걸 이제 깨 가지고, 전에는 이제 목재로 됐기 때문에 여기가 물이 썩으니까 이걸 대신했는데 요새는 일체형으로 고무 성분의 문틀로 이렇게 바꾸어 갖고 문에 이제 그 물이 묻더라도 썩지가 않는 이런 재질로 교환을 합니다. 여기 이제 바깥에 벽지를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문틀을 외부에 수평으로 맞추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몰딩을 댈 겁니다. 수평, 수직 이런 것을 이제 정확하게 맞추고요. 이게 안 맞으면 문이 열리고 닫힐 때 상당히 불편해집니다. 저절로 열리기도 하고 저절로 닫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문틀을 고정하기 위해서 우레탄 폼으로 고정을 하는데, 이 우레탄 폼이 팽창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안에가 좁아지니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지금 우레탄 폼으로 고정이 된 문틀의 상태입니다. 상부는 좀 넓게 되어 있는데 안에 천장하고 높이 조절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좀 사정이 있어 가지고 위에 단계를 한 10cm 정도 이렇게 뜨게 돼 있어요. 지금 요 재는 모습은 몰딩을 하기 위해서 폭을 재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절단을 해서 몰딩을 지금 대고 있습니다. 상하에 지금 치수를 재서 실리콘을 발라주고, 그 다음에 글루건을 찍어서 고정을 시키려고 지금 해서 측면에 몰딩을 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45도로 각도하고 따갖고 정확하게 지금 붙이고 있어요. 네, 지금 출입문에 경첩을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간경은 이제 두 칸 정도를 띱니다. 두 칸. 그러니까 경첩의 그 아래 위에 폭에, 그래서 두 칸을 띄우고 맨 위에도 두 개를 띄우고, 그 다음에 두 번째와 맨 위에서 밑으로는 이제 두 칸 반 정도를 띄워서 경첩을 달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상황마다 목수마다 약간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예, 출입문을 이제 문 틀에 이렇게 경첩을 통해서 고정을 하고요. 실린더, 손잡이를 달게 됩니다. 손잡이하고 실린더 모양을 달고 문틀을 닫은 상태에 고정을 하고 이제 본 내부의 모습. 여기도 이제 그 몰딩을 이렇게 했어요. 여기 몰딩은 외부하고 틀리게 플라스틱 계통으로 물이 들어가더라도 안 썩는 재질로 해갖고 몰딩을 돌렸습니다.
외부의 몰딩까지 돌린 모습. 기존에 이제 그 걸레받이가 있기 때문에 요건 그대로 살려갖고 몰딩을 절단을 해서 맞췄어요. 마지막으로 문 닫힌다든가 뭐 특이한 사항들을 이렇게 살펴갖고 체크를 하고 마치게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